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저금통이에요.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, 모바일 게임인데요, 다이아몬드를 훔쳐라 라는 게임이에요. 한번 훔쳐보도록 할게요.
As the mayor, I hereby declare two archaeological exhibit.
안녕하신가요? 이 다이아몬드는 유구한 역사를 가진 아주 어마어마한 다이아몬드입니다. 허허허, 무려 십이 million 달러지요. 호호호호. 좋았어, 저거를 훔쳐야겠구만. 다이아몬드를 훔치러 왔어요. Burst in! 폭파시키고 간다. 숨어 들어간다. 숨어 들어가자. Jump hopper. 그 발에서 이제 boost 나오는 거고, anti-gravity cap. 그 중력을 반대로 바꾸는 모자요. 올라간다. 아. 아. <laughs> 텔레포트 이거 저번에 한번 써봤던 것 같은데. 오, 됐다. 한 번에 됐네. 뭐야, 경, 경비 아저씨 있잖아. 펜이 돈 준다, 돈.
Oh, look, Penny.
<laughs> 뭐야, 돈으로 돼? <laughs> Portal gun. Cake is lying. Cake is lying. 엄마야! 엄마야! 큰일났다! 아! <laughs> Step back은 뭐야? Retry. Throw. 망했다. 다이아몬드는 역시 튼튼해요. 와이어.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레이저 커터. 뜬뜬 뜨르드 뜨르드 뜨르드. 뭐야, 왜 그래? 뭐야 이거? 어, 지 몸을 잘랐어. 이거 웃긴 녀석이네 이거. 해머로 부시자. 어, 뭐야, 무슨 해머야? 마법의 해머인가? 어, 세상에 마상이요. 어, 무거워. Cannon 대포로 쏘자. 그래. 날라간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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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 다이아몬드는 어쩌고. 아! <laughs> 뭔데? 치즈. 치즈는 뭐야? 맛있죠? 뭔데? 뭔데? <laughs> 치즈 뭔데?
And after that, they just up and arrested him.
귀여워. 오, 쿠션에 안 찾겠다.
What? Really? Yeah.
스낵, snap neck. 뭐 목을 꾹꾹 꺾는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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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쁜 맘 먹으면 안 됩니다. 다이아몬드. 설마 아니지? 오, 오, 멀쩡하다. 아, 예, no man, yo man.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아, 진짜 끝났어? <laughs> 아, 뭐야 이게. 다른 거 한번 볼게요. <laughs> Bust in. 벌써 끝났어? <laughs> 잘 먹고 잘 사는 엔딩 나왔어요. <laughs> 싱싱카잖아, 싱싱카. 킥! 와, 뭐야 이거. 아, 한 명 남았다고 가드가? 몸통 박치기! 크, 좋았다.
Whoa.
어.
Uh, we got a breach headed towards the medieval section.
연락이 갔어.
Uh, roger that.
경비, 경비업체에 연락이 갔어요. 두두두두두두 shield! 두두두두두두두 총알을 막아내고 들어갔다. 그 늦죠. 와, 진즉 이렇게 할걸. 숨어가지 말고. 됐다, 들어! 투 클로 달고 튄다.
And after that, they just up and arrested him.
와, 숨어갈 때랑은 박진감 자체가 틀리네.
Yeah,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
두두두두두두두두
Crap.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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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안돼, 나무 둥지. 잠깐만, 다이아몬드는
Wait.
그래, 멍청아. 다이아몬드는 별, 별 두 개다. 오, 지티에이. <laughs> 바위.
No, Johnny!
<laughs> 조니, 조니가 쓰러졌다.
Officer down,
지원을 요청한다. 헬기까지 떴습니다. 이제 버블! 버블 버블. 용, 용, 용. 저것도 저격도 멍청한 게 줄 끊으면 되는 건데. 아이고, 헬기 못 들어간다 이제.
Sir, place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.
어. 다이아몬드? 요. 어, 살긴 살았네. 다이아몬드는. 아, 있다. <laughs> <laughs> 이것도 사는 거야?
Sir, place your hands where I can see.
<laughs> 다른 거 한번 해볼게요. 아,
Sir, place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. Huh? Bribery is a federal offense, sir.
뇌물을 준다. 아, 뇌물도 안 통한다. 잠깐만요. 그러면 딴 거 안 봤던 거 마저 보도록 할게요. 숨어간다. 아까 텔레포트로 갔잖아요. 이거 점, 점프 후버. 뿅. 모자랐어. 아이고. 다시 스푸 shrink ray 축소광선. 어, 조그매졌다. 오, 지렁이가 나타났다. 아! 뭐야, 지렁이가 왜 날 공격해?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Creeper 뭐야.
Yeah, so apparently there's something in that cake, and uh, I used it to escape. And then I got fired. Pretty lame, huh? Yeah, I don't really like this one.
Uh, please, shut up.
Oh, <laughs> I just, I just, ah!
폭탄. 아이고.
I just,
어, 뭐 보지도 않고 총 쏴요 저거. 두다다다다다.
I just,
비행기.
uh, I gotta warn some.
예. Grand Exhibition 여기로 가자. 아, 지금 자고 있을 때 빨리 빨리 지나가야 되는 거구나. 아, 아, 이쪽으로 가야 되나 보다. 아무것도 아니요. 다이아몬드가 보입니다. 흐흠. Alien. 오, Great Ball. 너로 정했다. 피카츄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고 미싱고. <laughs> 뭐야 미싱고 이거. 버그 났어요. 아, 미싱고 나와가지고 에러 났네. 뭐야, 아, 고장났잖아. Alien으로 간다. <clears throat> 물어뜯어. 아, 이럴 줄 알았어. 그래, 이럴 줄 알았다고요. Mushroom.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. <laughs> 총알도 튕겨내. 공룡알도 깨어난다. 프라테라탁스. 야! 아이고! 대포알.
미중부 어딘가.
Uh, sir? Y- you might wanna come look at this. I'm getting chaos readings at ten point six.
여기 좀 보시겠습니까? 여기에 뭔가 이상한 게 떴어요.
It's coming from the museum.
흠, 박물관인 것 같은데요.
My God. It's over nine?
아, 뭐라고?
Yeah.
I'm leaving this decision up to you, Corporal. Just hit one of those buttons to deal with this pressing situation.
내가 간다.
Who's watching T V? Get back to work!
뭐지 이거? 띠, 띠로. 뭐지? 뭐지? <laughs> 뭐지? 핵! 두두 두두. 전, 전술 핵이 발견되었습니다. 핵미사일 떨어진다. 으아, 핵미사일 떨어져도 다이아몬드는 남아있을까요? 어때, 어떨까? 모르겠네. 띠로. 뭐야 이거? 어, 로보트. 어, 로보트 나왔어요. 어, 어, 도망쳐. 어, 로보트가 왜 저길 부시고 있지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유, 어휴, 죽을 뻔했다. 헤헤, 다이아몬드. 뭐야, 이것도 이겼어? <laughs> 뭐야. <laughs> 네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, 아이고, 위에 여기 숨겨져 있었잖아. 안돼, 안돼, 안돼. 이게 숨겨져 있었어요. 안돼. <laughs> 네, 어쨌든 네, 재밌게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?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할게요. 안녕.